66번. 그림과 같이 곡선 3차함수 1,2에서 접하고 중심이 y축 위에 있는 원의 넓이. 그럼 당연히 원의 넓이니까 반지름 구하시면 되고, 접한다니까 보조선은 중심에서 접점을 연결한 게 접선과 수직이다. 이런 보조선이죠. 이런 거 그려요?
네.
그러면은 중심의 좌표는 우선 뭐냐? y축 위에 있으니까 0,a라고 하시면 뭐 a만 구하면 끝입니다. 왜? 반지름을 알아야 되는데 반지름이 0,a에서 1,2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이니까 a만 구하시면 되고, a만 구하면 된다는 거는 a를 구할 수 있는 등식이 하나만 나오면 된다는 거고, 그럼 당연히 그렸다며. 아니 그렸으면 눈 뜨고 쳐다보면 보이는 게 뭐야? 수직이죠. 기울기 곱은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은 파란 놈 기울기는 뭐냐? 파란의 기울기는 뭐 원래 뭐 천천히 하시면 y prime은 3x 제곱이니까 1 대입하시면 얘 기울기는 3이고, 요 핑크 기울기는 점과 점 사이 기울기니까 x 변화량 y 변화량 하시면은 x2-x1 분의 y2-y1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상이 상 같지 않은 상이에요. 마무리 하시면 되잖아요. 얘랑 얘랑 곱해서 그래서 1이니까 쓰나 마나 2-a에다가 3 곱한 게 마이너스 1이다. a 값 나오겠죠? 그죠? 자, 이렇게 구하시는 게 제일 무난한데 원래 공부 좀 하신 분들은 이것도 이렇게 안 구하고 이렇게 구해도 돼. 근데 여기다가 쓰라고 알려드린 고급 기술은 아닌데 지금 구해야 되는 게 여기서 여기까지 길인데 요 길이가 궁금한데 여기 좌표가 지금 1,2고 근데 얘가 지금 요놈 기울기가 요게 지금 3이니까 아, 얘 기울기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입니다. 기울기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라는 거는 직각삼각형을 그려보시면은 밑변이 3k이고 높이가 k라는 꼴이거든요. 근데 참고로 여기서 여기까지가 지금 얘가 좌표를 알아요. 얼마예요? 얘가 0이에요. 3k가 얼마예요?
3분의 1.
1이죠.
K가 3분의 1. 예, 잘못했어요.
그래서 얘가 3분의 1이죠. A가 그냥 나와요. 이거 이번에 어저께 모의고사 봤던 고3들 평가원에 또 나왔는데 직각삼각형 그리는 거. 자기가 좀 이래도 실력을 좀 끌어올릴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거 좀 익혀서 하셔야 되는 거예요.